그 끊겨서 다시 잘 내는데 뒷골목 쪽은, 예. 그, 순, 어, 여기, 여기 유명한 조간의 매운 순두부예요. 어, 천구백팔십 년도 오픈했죠. 저 아저씨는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우리가 가면은 그 술국을 그렇게, 예, 맛있게 끓여 주시고 그랬댔어요. 어, 전화가 계속 오네요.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, 어, 나 지금 가고 있는데, 어, 어, 저는 커피를 그렇게 좋아해요. 특히 아이스 아메리카노. 아, 뒤에 뭐 새로운 가게들도 많이 생겼네요. 아, 이렇게 보십시오. 이 규모면이나 이런 면을 보면 참, 네. 범맥주네, 범맥주. 이것도 프랜차이즈 같은데. 아, 이렇게 뭐, 어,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는데 장사들이 많이 안 된다 그래요. 어, 잘, 모든 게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안타깝네요. 음, 닭갈비 집도 있고. 아, 골목은 좀 넓은 것 같기도 한데 뭐 그대로 같고요. 음, 자, 대한민국 또 그 강원대학교 뒷골목의 상가를 제가 좀 보여드렸습니다. 어, 우리 누님이 다닌 교회예요. 여기 교회가 참 오래됐습니다. 여기 그리스도 교회가. 음, 지금 뭐 꼭 교회에 들어가지는 않지만 기도 많이 하면서 왔습니다. 자, 아프지 마시고 모두 건강하세요.